4강 항등식과 미정계수법 봅시다. 다음 등식이 xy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어떤 수를 대입해 성립하고 양쪽 식이 똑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계수 비교를 먼저 해봅시다. 양쪽의 형태를 맞추기 위해서 전개하면 ax 빼기 ay 빼기 bx 빼기 by 빼기 1 나올 거고, 이거를 x로 묶어내면 a-bx가 될 거고, 뒤쪽 항을 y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끄집어낼까요? 마이너스 a 더하기 by가 될 거고 빼기 1 되겠죠. 요게 3x 빼기 9y 더하기 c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따라서 a 빼기 b는 3일 거고 a 더하기 b는 9일 거고 c가 마이너스 1 되는 거죠. 그럼 c는 구해서 a, b만 구하면 되겠죠. 두 개를 더하면 2a가 12가 되는 거니까 a는 6이 될 거고 a가 6이 되니까 b는 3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a, b, c를 구했습니다. 49번. 50번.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네. 그래서 a, b, c의 값을 구할 건데 일단은 전개해도 되는데 식이 너무 번거로우니까 일단은 x에 1을 대입해서 네, a를 먼저 구해봅시다. 1을 대입하면 1 빼기 a 더하기 3이 0 되는 거죠. 따라서 a는 4가 되겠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엔 네, 전개해도 괜찮은데 얘를 x 빼기 1로 인수분해 되는 거 확실히 아니니까 조립제법을 통해서 인수분해 해봅시다. 1, 0, 마이너스 4, 3. 그럼 인수분해를 해버리면 1, 1, 1, 1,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0이 될 거니까 네, 얘를 인수분해하면 x 빼기 1에 x제곱 더하기 x 빼기 3이 x 빼기 1에 x제곱 더하기 bx 빼기 c가 된다는 거니까 요거랑 요거를 계수 비교하면 되겠죠. 네. 따라서 b는 1이고 c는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b, c를 다 구했으니까 네, a 더하기 b 빼기 c는 4 더하기 1 빼기 3이 되어서 이렇게 괜찮겠습니다. 그러겠죠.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1번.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등식 성립합니다. 그래서 a 빼기 b를 구하랍니다.
그래서 계수 비교를 통해서 그냥 A, B를 구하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적당히 대입해 상관은 없는데, 네, 요거를 전개하면 ax 더하기 ay 빼기 2bx 빼기 by가 나왔고, x로 묶어내면 a 빼기 2bx 더하기 a 빼기 by가 2x 더하기 5y니까 얘가 2고 얘가 5란 얘기죠. 그러면은 a 빼기 2b가 2고 a 빼기 b가 5니까 둘을 빼버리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3 나오는 거라서 b는 3인 걸 내가 알겠죠. B에 3을 대입하면 a는 8이 되겠죠. 네. 그래서 a 빼기 b는 5가 되겠네요. 풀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미 a 빼기 b가 나오네요. 네. 그러네요. 굳이 계산할 필요 없었네요. A 빼기 b는 5였습니다. 52번. K의 관계 성립하기 때문에 XY에 대해서 구하랍니다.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묶어도 K로 묶어야 되죠. 네. 그리고 근데 x제곱 대 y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는 그냥 x 곱하기 y랑 x 더하기 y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k에 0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 0을 대입하면 xy 빼기 5가 0이 되니까 xy는 5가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k에다가 1을 대입해 볼까요? 그럼 x 더하기 xy는 5니까 5 빼기 y 빼기 빼기 5는 빼기 7은 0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 x 빼기 y는 2인 걸 알 수 있죠, 내가 지금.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곱셈 공식을 연습했으니까 우리가 x 빼기 y의 제곱 더하기 2xy로 구하면 될 것이고, 얘가 4 더하기 10이 되겠죠. 그래서 14를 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x를 따로따로 구해도 괜찮습니다. 네. 53번. 얘가 x대 항등식인데 ABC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네. 전개해도 괜찮은데, 전개가 너무 번거로우니까 적당한 수를 넣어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도록 해봅시다. 그래서 얘가 x에 0을 집어넣으면 좌변은 3이 남고 우변은 0이 사라지니까 여기에 0 넣는 것만 남겠죠. 마이너스 c가 남을 거고, 따라서 c는 3을 알 수 있습니다. X에 1을 집어넣으면 이쪽이 다 사라지니까 지금 네, 2가 되고 2는 여기다 1 넣은 게 나오니까는 a 더 2a가 되죠. 그래서 a가 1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대입할 수도 있는데 그 다음에 되게 많이 쓰는 테크닉이 뭐냐면 이쪽이 2x 세제곱, 2x제곱이죠. 여기 전개하면 최고차항 계수가 좀 빨리 보이는 편이에요. 상수항이랑 최고차항은 좀 빨리 보입니다. 이거는 최고차항 계수가 ax제곱, bx제곱, cx제곱 나오니까 요걸 더한 얘가 나오게 돼 있죠. 요것만 계수 비교를 하는 거예요. 2차항 계수만. 그러면 네, 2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될 건데 a는 1이고 c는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b가 되는 거죠. 얘가. 따라서 b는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를 곱하면 abc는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1번 되겠습니다. 다양한 테크닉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최고차항이랑 상수항이랑 인수 같은 걸 많이 보면 좀 더 문제가 쉬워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케이스도 3차는 여기서만 나오겠죠. 그래서 a가 그냥 2인 걸 알겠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A가 2가 되는 거고 지금. 그러면 b를 구하기 위해서 적당한 수를 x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은 c가 나오겠죠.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은 이쪽이 0이 되고 여기도 0이 되니까 0은 이쪽은 마이너스 8이 되고요. 마이너스 16이 되고요. 빼기 4c가 되는 거죠. 따라서 4c가 마이너스 16이니까 c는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B만 구하면 되죠. 이제 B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뭘 넣을 겁니까? 라고 하면 이쪽이 0이 안 되면 되는 거니까 2를 대입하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X에 2를 대입하면 네, 4b는 네, 이쪽은 2 곱하기 8은 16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4에다가 4를 곱하줘요. 얘는 32가 되겠네요. 그럼 b는 8이 되겠죠. 이렇게 구해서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84가 되겠습니다. 네, 54번이었습니다. 55번. 이렇게 얘를 구하라고 했을 때, 예, 일단은 2차항은 여기서밖에 안 나오죠. 이 ax제곱이 나올 거고 여기는 4x제곱은 똑같으니까 a는 4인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1 넣으면 c가 나오겠죠. 1 넣으면 좌변은 19가니까 c는 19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식이 되게 정리가 됐죠.
4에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b의 x 빼기 1 더하기 19가 되는 거죠. 그쵸? 이 상태에서 적당한 수를 대입하거나 식을 전개하거나 하기 더 편하니까 지금은 b는 뭐 어쩔 수가 없죠. 적당한 수를 넣어야 되겠죠. 0 정도 넣어볼까요? x 0을 집어넣으면 10이 되고요. 여기는 4가 되고요. 마이너스 b가 되고요. 더하기 19가 되겠습니다. B는 23 빼기 10이니까 13이 되겠죠. 따라서 2a 8 더하기 b 13 빼기 9 빼기 c 빼기 19를 하면, 그쵸? 얘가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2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4강이었습니다.